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금일 평검사 대표회의 공보를 맡은 의정부지검 윤경 검사, 대전지검 김진혁 검사입니다. 곧 개최될 전국 평검사 대표회의에 앞서 간략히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불과 일 년 사 개월 전에 변경한 형사법 체계의 근간을 다시 한번 바꾸는 입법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개정안은 국민의 기본권과 직결되는 것으로서 내용과 절차 등에 있어 상당한 문제가 있다는 것이 대법원, 대한변협, 민변, 참여연대, 형사소송법 학회 등 광범위하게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는 형사사법 현장에서 실무를 담당하는 평검사들도 개정에 대한 문제점을 인식하고 검찰 내부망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형사사법 실무자로서 그 실무 운영의 곤란함을 여러 입장을 서로 공유하였습니다. 이에 전국 각청 검사들의 동의를 받아 금번 전국 평검사 대표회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안건은 검수완박 법안의 문제점 및 그 대응 방안입니다. 안건 자체에 대해서 제한을 두지 않고 전국 평검사들의 총의를 모아보는 자리입니다. 금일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오니 이 점에 대한 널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참고로 금일 회의는 어, 검사들 일과 후에 업무에 지장을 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 참석하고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계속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가 어, 짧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직접 보완 수사를 못하는 부분이 못하고 보완 수사 요구만 할 수 있는 부분이 문제라는 점을 검찰의 여러분이나 대검찰청 공식 입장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지적이 되어 왔는데요. 실제로 지금 실무를 하고 계신 평검사시니까 어, 수사권 조정 이후에 작년에 직접 보완 수사를 하셨던 경험이나 보통 어, 몇 차례 정도씩 하는지, 보완 수사 요구하고 대비해서 직접 수사가 좀 필요한 이유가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말씀드릴까요? 이제 보안 수사라는 것이 물론 저희가 필요한 부분은 경, 경찰에게 보안 수사를 보내고도 있고 어, 때로는 직접 듣기도 합니다. 직접 들을 경우에는 사실 어, 특히 뭐 재산범죄 같은 경우에 사실 복잡합니다. 복잡해서 어, 경찰에서 조서만 보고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많고 이제 여러 번 보완 수사를 왔다 갔다 하면 정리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사실 저 지금 저희 방에서 진행하는 수사도 어, 관계자들을 다시 한번 불러서 정리를 하면 좀 듣지 못했던 내용들도 듣고 좀 더 전반적인 이해를 확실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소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직접 보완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그 뭐 그 사람 이름이라던가 사건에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을 좀 빼더라도 대략 어떤 사건, 이- 지금 말씀하셨던 이런 사건들이 어떤 사건인데 이게 왜 보완수사 요구만으로는 조금 부족하고 직접 보완수사가 필요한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어, 근데 저희가 이제 오늘 회의는 그 사실 이제 회의 결과로서 말씀을 더 드리고 싶고, 저는 이 회의가 어떤 경찰과의 경쟁 관계로 비춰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네.
경찰은 저희의 동반자라고 생각하고 같이 수사를 협력하면서 잘 해나가기 위한 과정이지 혹시 그렇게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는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검찰 수사의 그동안 중립성, 공정성 때문에 공정성에 대한 비판 같은 것, 비판이 있고 실제로 많은 문제제기가 있어서 지금까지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라고 여러분이 말씀하시고 실제로 검찰총장님도 오늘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지금 뭐 어쨌든 그 평검사로서 비교적 다른 뭐 검사장님이나 고검장님, 뭐 부장님들에 비해서 최근에 검사, 검찰에 입사하신 분들 입장으로서 그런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검찰 조직이라던가 다른, 다른 검사들이 어떤 입장을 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답을 해주시죠.
예, 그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직접적으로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 그런 주제도 포함해서 수사의 공정성과 검찰 수사의 공정성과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문제에 있어서도 제한을 두지 않고 오늘, 어, 평검사 대표회의에서 논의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안건 자체에 대해서, 어, 제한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난상 토론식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늦어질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지금 처해 있는 검찰의 위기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모인 만큼, 어, 저희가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어, 고민한 부분들을 녹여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 없으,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